네, 이번 시간에는 평생학습 계좌제랑 학점은행제를 먼저 비교를 해볼 겁니다. 비교 대조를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의문점을 가질 수 있어요. 아니, 나는 평생학습 계좌제가 뭔지도 모르고 학점은행제가 뭔지도 모르는데 왜 먼저 비교를 할까? 일단 비교를 해서 이게 두 개가 다르다는 걸 머릿속에 살짝 입혀놓은 상태에서 개념을 여러분께 하나하나 제가 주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비교 대조를 하고 학점은행제는 이러한 것이다. 그리고 여기 보면 학점 계좌제는 이러한 것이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잘 모르더라도 한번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평생학습 계좌제와 학점은행제의 첫 번째 차이점은 대상이 다르다는 거예요. 대상은 평생학습 계좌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일반 사람들 모두를 대상으로 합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동등 이상 학력을 가진 사람만을 대상으로 해요. 그래서 고졸 이상의 어떤 사람만을 취급을 하는 게 학점은행제입니다. 그리고 목적 자체가 달라요. 그러면 평생학습 계좌제는 어떻게 활용이 되나? 뭔가 취업을 하고 학습 진단 설계하고 학습 결과 누적 및 증명 자료를 설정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게 평생학습 계좌제라면, 학점은행제는 자격증을 취득하고 학위를 취득하는데 사용되는 게 바로 학점은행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학습 계좌제는 한마디로 내 일평생에서 내가 이러한 것들을 이수했고 이러한 봉사활동을 했고 이런 것들을 쭉 계좌로 보여주듯이 안에 넣어놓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학점은행제는 이와 다르게 내가 특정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내가 이 정도를 이수했어. 특정 자격증이나 특정 학위를 받는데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게 학점은행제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평생학습 계좌제와 평생학습 제도는 모두 평생학습 시대에 맞춰서 도입된 국가평생진흥진흥원의 주도로 시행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필수 제도들이에요. 그러나 평생학습 계좌제는 초등학교부터 대학 그리고 그 이후에 대한 경력, 자격, 자원봉사활동 등 다양한 대상이 실시한 교육 경험을 아우르는 걸 의미하고, 학점은행제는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동등 이상의 학력을 가진 사람들에 한해서 학점 및 학위 취득을 돕는 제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평생학습 계좌제는 내가 일생 이러한 커리큘럼을 쌓았다. 한마디로 포트폴리오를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여러분들 인식하면 되고, 학점은행제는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내가 이러한 학위 취득을 받겠다라고 할 때 사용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즉 학점은행제는 대학에 진학하지 않아도 사이버 수업이나 자격증을 얻거나 독학시험 등을 통해서 어떤 일정 학점을 이수하면 4학년 졸업장과 같은 학위를 수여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예요. 그래서 학점은행제는 한마디로 학위 수여를 받는 거예요. 하지만 학점계좌제는 개별적으로 취득한 다양한 교육과 이러한 학점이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누적 기록 관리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이러한 교육을 받아서 이러한 지금 상태에 놓여 있다라고 한 걸 보여주는 게 학습 계좌제라는 거죠. 학습 계좌제를 왜 쓰냐 그러면 적재적소에 배치하기 위해서예요. 우리 지금 인력 이 사람 이 정도 인력을 갖추었고 이 정도 자기 커리큘럼을 쌓아놨다 보여주고, 그래서 이 인력이 필요한 사람들은 언제든지 말해라, 이런 식으로 쓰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학점 계좌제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취업 자료로 획득될 수 있고 학력 취득 연계 자료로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학습 결과 누적 증빙 자료로 될 수 있는 거죠. 지금 이 사람은 이 정도 교육을 수준을 받았다고 하는 걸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학점은행제랑 평생학습 계좌제는. 그래서 학점은행제는 핵심 아까 봤지만 학위 취득이 목적이에요. 왜 학점은행제란 말이 생겼냐? 학점은행제는 학점 인증에 대한 법률에 의해서 학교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학습과 자격을 인정하고 학점이 누적되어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학위를 취득하게 가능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교 수준 이상의 학습, 그 졸업 이상 수준 학습자가 실시할 수 있고 일정 수준을 취득하게 되면 학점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학점은행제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통장을 개설해서 저축을 해서 적금 만기라는 돈을 받듯이 학습자를 등록하고 이 학점 인정 시스템을 신청하고 나게 되면 나중에 학위를 취득하게 된다는 거죠. 돈을 넣으면 나중에 적금 만기에서 돈을 얻듯이 여기서는 내가 매 수강 신청을 해서 수강을 하게 되면 이 전문 학사나 학사 내가 자격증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자격증이나 대학 이수증을 얻게 된다는 거죠. 이런 학점은행제를 실시했을 때 장점은 뭐냐? 고등학교 졸업자나 동등 이상 학력을 가진 사람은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의 다양한 결과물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독학학위제 합격, 내가 이 정도 수준을 갖추고 있다고 인정받을 수 있고, 그리고 시간제 수업 등 이승 등 다양한 학습 경험을 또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전문 학사는 1년에서 1년 반, 학사는 2년, 3년의 이 짧은 시간 안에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전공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지금 116개 전공과 전문학사 111개가 운영되고 있다는 거죠, 전공이. 그래서 이런 학점은행제를 시행하게 되면 누구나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시기에 빠른 시간 내에 학점을 학위를 이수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육을 받는 것 시스템 어려워하지 않고 내가 이걸 원한다면 내가 뭐 지금 116개의 전공과 113개의 지금 전문학사랑 학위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학사랑 전문학사를. 그래서 이것과 연관돼서 내가 원하는 교육을 언제든지 받을 수 있다는 점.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이수하면 좀 학사와 똑같은 자격증의 대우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이게 핵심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전문적인 능력을 갖추었다고 내가 인정받을 수 있는 제도가 학점은행제다. 그리고 이런 학점은행제의 커리큘럼이 쌓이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게 학습계좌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 다음 강의에서 학점계좌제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